설교 제목이 갈라서지 말고 버리지 말라인데요. 어, 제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내일 남북 정상회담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 <laughs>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남과 북이 서로 갈라서지 말고 버리지 않는 상생의 길을 걸어가는 회담이 될 수 있도록 또 우리 함께 기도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부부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결혼을 하지 않은 사도이지만은 이 어려운 문제를 잘 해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에 나오는 문제들은 쉽게 상담하기도 어렵고 또 그 좋은 최선의 책을 제시하기도 어려운 그런 문제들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어려운 문제들을 신앙적으로 잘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참 존경스럽습니다. 어떻게 경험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신앙적으로 잘 권면할 수 있을까? 우리가 본받아야 될 사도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가 어떻게 어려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었을까요? 또 우리도 우리의 생활 가운데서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고 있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 신앙의 기준을 가지고 생각하고 결정해야 됩니다. 바른 신앙의 기준을 가지고 있을 때 어려운 문제를 하더라도 우리가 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고 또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에게도 유익이 되고 또 교회에도 큰 덕을 세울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를 살펴보게 되면 사도 바울은 교회 안에서 일어난 문제를 권면할 때 항상 세 가지의 기준을 가지고서 문제를 바라보고 또 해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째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처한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물론 성경 말씀이 모든 문제에 대해서 답을 제시해 주지는 않지만은 기본적인 원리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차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물어봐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복음서를 보게 되면 어떤 문제를 발견했을 때 먼저 성경에 대해서 묻습니다. 어떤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서 물었습니다. 예수님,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 주님께서는 직접 답을 해주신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 성경에는 어떻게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서 먼저 성경을 읽어볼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대한 이해를 먼저 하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그리고 나서 자신의 생각으로 또 그 문제를 잘 설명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당황하지 아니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일까 관련 성경 구절을 찾아서 살펴본 다음에 그 뜻을 새겨보면은 우리가 바른 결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둘째의 기준은 우리의 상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무시간적으로 기록된 것이 아니라 역사적인 상황에서 기록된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이 기록된 그 상황과 우리가 살아가는 상황이 서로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처한 상황이 어떠한 상황인가를 한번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얼굴이 다른 것처럼 우리가 각각 만나는 상황도 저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 다른 사람의 문제를 내 문제로 동일하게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처한 상황은 어떠한 상황인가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고린도 교회 상황을 정확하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방인 지역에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고린도 교회는 유대인들이 모인 교회가 아니라 이방인들이 모여있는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가정을 살펴보게 되면 모두가 믿는 가정은 아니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부부가 같이 믿는 가정도 있었지만은 한쪽은 믿었지만은 또 한쪽은 믿지 않는 불신자와 함께 사는 그러한 가정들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방인 지역의 상황이나 환경을 철저하게 고려를 해야 됩니다. 어떤 상황인가? 어, 이방인들 지금 어떠한 고린도 교회가 어떤 경우에 있는가를 먼저 살펴볼 때 바른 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 고린도전서 칠 장도 보게 되면은 바울은 이혼과 결혼의 문제에 대해서 한마디로 말하지 아니하고 여러 가지 상황을 들어서 케이스별로 이렇게 설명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세 부로 나눠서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요. 먼저 처음 경우에는 결혼을 하지 않은 사람들 아니면 사별한 남자나 여자의 문제를 먼저 다루고 있고, 그리고 나서 결혼한 부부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신자와 함께 사는 믿음의 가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권면할 때 다 똑같이 권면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 상황과 환경을 구별하여서 각 가정에 맞는 말씀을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그 말씀을 듣는 사람이 그 말씀을 신뢰할 수 있고 또 그 말씀을 내 아이 삶 가운데 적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기준은 복음의 눈입니다. 예수님이라고 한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볼 것인가? 이 상황에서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선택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길일까? 이것을 묻는 것이 바로 복음의 눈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과 상황을 고려하고 마지막으로 복음의 눈을 가지고서 고린도 교회에 필요한 말씀을 이렇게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루는 문제는 부부의 결혼과 이혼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것은 행복한 부부가 어떻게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을까? 이 문제를 다루는 것이 아니라 지금 어려운 위기 가운데 있는 가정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문제입니까? 그래서 바울은 이 어려운 문제를 다루면서 말씀드렸던 하나님의 말씀과 또 우리의 상황과 그리고 복음에 비추어서 고린도 교회의 이 가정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바울은 내 개인적인 생각이나 경험에 비춰서 판단을 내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고심하고 있습니다. 또 세상에 세워진 교회의 덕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교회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한 주님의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이 문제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만약 바울이 이러한 문제를 율법적으로 처리한다고 한다면 사람들은 사랑이 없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너무 자유스럽게 결정한다고 한다면 교회가 너무 질서가 없다 하면서 교회를 비난하거나 또한 비판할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 모든 문제를 고려하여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고린도 교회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이나 부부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이 무엇일까를 고민하면서 이렇게 어, 바람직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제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들이 세 가지 다른 결혼과 이혼의 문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케이스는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의 이야기고요. 또 그리고 이제 사별한 남자나 여자의 그 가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결혼한 부부의 이혼의 문제이고요. 세 번째 마지막 케이스는 불신자와 함께 사는 어, 믿음의 사람들의 가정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독신과 결혼의 문제이고 두 번째와 세 번째 문제는 이혼의 문제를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결혼하지 않은 분들의 결혼과 독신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은 결혼하지 아니한 남자와 여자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고요. 또한 어, 사별한 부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바울은 아직 혼자인 사람과 홀로 된 사람에게 어떻게 권면하고 있습니까? 먼저 바울은 자신의 소견을 밝히고 있습니다. 바울 자신이 독신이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 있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단서를 달고 있습니다. 물론 홀로 지내는 것이 참 좋지만은, 그러나 홀로 지내는 훈련이 되지 않은 사람은 결혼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모든 사람들에게 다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소수의 훈련된 사람들, 홀로 지낼 수 있는 절제 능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이 말씀이 카톨릭 신부에 대한 증거 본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카톨릭 신부는 처음부터 신부로 독생, 독신 생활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죠. 신부가 되려면 신학교에 들어가서 십 년 동안 훈련을 받게 되는데 그 중요한 훈련 덕목 가운데 하나는 바로 독신 생활에 관한 것입니다. 십 년 동안 홀로 살 수 있는 그 훈련을 계속해서 거듭하는 것이고, 만약에 중간에 내가 도저히 홀로 살 수 없다 판단이 되면은 이제 그 생활을 내려놓을 수 있는 길을 이 천주교 신학교는 이렇게 프로그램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십 년이 지난 뒤에 모든 훈련을 다 마친 뒤에 나는 평생 내가 독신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확신이 들면은 이제 그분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이제 신부의 서품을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사람이 결혼하지 아니하고 독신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들다 하는 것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훈련을 받았다고 해서 독신 생활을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은 참으로 연약하여서 순간적으로라도 우리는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결혼하지 아니하고 정욕에 사로잡혀 사는 것이 결혼하는 것이 보다는 결혼하는 것이 더 낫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을 보게 되면, 칠 장 이 절을 보게 되면 바울은 결혼의 그 중요한 이유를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음행을 피하는 것, 어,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결혼의 중요한 목적 가운데 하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단정적으로 결혼하라 아니면 독신하지, 독신생활하라 이렇게 말하지 아니하고 있습니다. 각자의 처지가 다 다르기 때문이죠. 독신과 결혼을 얘기하면서도 바울은 최선과 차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생각할 때는 최선은 무엇입니까? 독신 생활하는 것이 최선이라 생각하지만은 그렇지 못한 사람에게는 차선으로 결혼할 것을 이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요즘 우리 많은 청년들이 결혼하지 못하고 결혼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어, 이 시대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결혼의 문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경제적인 여건 때문에 결혼하지 않은 청년들도 있고 또 사회적인 무변화로 인해서 결혼을 거부하고 이제 홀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 결혼을 하지 아니하고 이제 동거하는 그러한 젊은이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준 결혼 제도가 참 무너져 가는 가운데 있는데 우리 교회는 우리 자녀들에게 결혼에 대해서 바른 신앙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결혼을 통해서 하나님께 주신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가르치고 또 바르게 인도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바울은 결혼한 부부들의 이혼의 문제에 대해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아멘. 네, 제가 지난번 설교 시간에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고린도 교회 여성 성도들 가운데서는 결혼 생활을 바라지 않는 그러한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고린도 교회를 통하여서 세례를 받고 이제 교인이 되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아, 그들은 세례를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내가 이제는 세상과 구별하여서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신앙적인 모습을 가진 사람들은 금욕주의적인 그런 신앙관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보니까 한 가정에서 같이 생활하는 남편이 불편하게 느껴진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과의 동침을 거부하고 헤어지기를 원하였습니다. 본문 일 절을 보게 되면 그들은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칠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니. 이것은 바울의 말씀이 아니라 어, 금욕을 원하는 고린도 교회 여성 성도들의 간 슬로건이었습니다.
이것을 좀 더 풀어보면은 나는 내 남편이 나를 아내로 가까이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차라리 헤어지고 싶습니다. 이러한 의견을 가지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하는 교회 교인들을 향하여서 바울은 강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마가복음 구 장에 나오는 주의 말씀에 기초하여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그래서 그들의 의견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에서 예수님은 결혼한 부부가 갈라서는 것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결혼하거나 여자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와 결혼하는 것은 간음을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그 결혼을 사람이 임의대로 나눌 수 없다, 이렇게 강하게 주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고린도전서 칠 장에서 하신 말씀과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구 장에서 하신 말씀은 한결같이 서로 갈라서지 말고 버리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두 말씀을 이 말씀을 한 그 역사적인 삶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은 교회에 들어와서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됐다는 사실을 깨닫고 남편과 동침하기를 거부하는 여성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혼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러한 이유를 가지고서 둘이 나누게 되면은 남편을 더 어려운 가운데 놓이게 된다고 하는 것이죠. 만약 내가 남편과 헤어지게 된다고 한다면 남편은 어디서 또 만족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내가 갈라서게 되면은 내 남편을 더 어려운 지경에 놓이게 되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 마가복음 구 장에서 이혼을 반대하신 이유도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유대인들은 아내를 이혼 증서를 써서 버린 일이 허다하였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크게 두 개의 학파가 있었습니다. 힐렐 학파와 샴마이 학파가 있었는데, 힐렐 학파는 좀 더 자유적인 입장을 이렇게 취하고 있었는데 이들의 주장 가운데 하나는 이러한 것이었습니다. 만약 아내가 빵을 굽다가 태웠다는 이유를 가지고 있으면 그것도 이혼의 이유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하찮은 것 가지고도 부부가 얼마든지 이렇게 헤어질 수 있는 그러한 사회적인 풍토가 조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혼 제도 때문에 고통당하는 아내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러한 이혼 제도에 반대해서 결혼의 신성한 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인데 어떻게 너희가 너의 뜻대로 너의 유익을 위해서 함부로 헤어지거나 또 버릴 수 있냐고 주님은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서 주라고 한 것도 여성을 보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만약 아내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지 아니하면 그 여인은 법적으로 결혼 상태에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만나서 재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세는 이혼 증서를 받지 못해서 아무짝에도 도움을 받지 못하는 그 여인을 불쌍히 여겨서 그 여인들 위해서 이혼 증서를 써서 그 여인이 다시 재혼할 수 있는 길을 열어달라고 이렇게 명문화를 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바울은 철저하게 이혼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이혼을 반대하는 이유를 깊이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바울은 이혼으로 인해서 생기는 사회적인 문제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만약 고린도 교회에 다니는 교인들이 이러한 신앙적인 이유로 이제 서로 이렇게 헤어지게 된다면은 아마도 교회 안에 헤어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교회를 향하여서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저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많이 헤어지는구나. 독신주의자들만 교회를 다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오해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것을 고려하면서 어, 이혼에 대해서 반대적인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부부가 서로 갈라지게 되면은 더 어려운 문제가 많이 있기 때문에 바울은 이런 것을 종합해서 부부가 함께 살 것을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불신자와 결혼한 부부에 대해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아멘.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이방인 지역에 세워진 교회였습니다. 어, 따라서 성도들이 불신자와 결혼한 부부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어, 처음에는 교회를 다니지 않았다가 이제 전도를 받아서 이제 교회에 나오게 된 두 분 중에 한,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 가운데 한 사람이 신앙이 된 그러한 경우도 있었고, 또 불신자와 결혼한 그러한 남자나 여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불신자와 살아가는 많은 믿음의 가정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신앙적인 이유로 불신자 배우자와 이혼하려는 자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바울은 이 문제에 대해서 무조건 반대하지 아니합니다. 바울은 몇 가지 어, 사례를 가지고서 최선과 차선의 길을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불신자와 배우자와 헤어지는 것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어, 그것이 바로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말하는 그런 내용이죠. 바울은 이혼에 대해서 그리스도인이 먼저 주장할 수 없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불신자 배우자가 계속해서 나와 살기를 원한다면, 그렇다고 한다면 계속해서 헤어지지 말고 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가능하면 헤어지지 아니하고 불신자 배우자와 살 것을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바울은 불신자 배우자에 대해서 생각을 달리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헤어지려고 하지 아니하고 내가 살고 있는 불신자 아내나 남편에 대해서 생각을 달리할 것을 이렇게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아멘. 바울은 불신자 배우를 전도의 관점에서 바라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불신자 배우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을 잘 하지 못한다고 피해의식을 갖고 상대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불신자 배우가 너로 인해서 거룩해지고 있는지, 너로 인해서 믿음을 갖게 되었는지, 또 그것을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나로 인해서 내가, 나로 인해서 내 배우자가 주님을 믿게 된다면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그래서 내 불신자 배우자를 불편하게만 생각하지 말고 내가 불신자 배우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지 한번 내 자신을 살펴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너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 상대가 변하지 않겠느냐? 또 상대가 변해서 주님을 믿게 될지 어찌 알 수 있느냐 하면서 상대를 기피의 대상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전도의 대상으로 삼을 것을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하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하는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여러분, 우리는 아내와 남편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습니까? 나를 통하여서 내 배우자가 천국의 복을 누리고 있으십니까? 나를 통하여서 더 아름다운 주의 백성으로 거듭나는 그러한 기쁨을, 그러한 변화를 보고 있으십니까? 우리가 서로를 불편하게 느껴질 때 이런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한번쯤 던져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내 배우자를 나를 불편하게 존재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 배우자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고 있는가, 내 배우자에게 좋은 선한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불신자 배우를 주신 이유라고 이 바울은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바울은 어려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십오 절의 말씀이 참 난해 구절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설교 원고를 작성했는데 어, 말씀을 전하 올라오기 전에 다시 한번 봤더니 이건 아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십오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원이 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그래서 이 말씀에서 앞에 있는 혹 믿지 않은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이 말씀이 사실 난해 구절입니다. 그래서 어떤 성서학자나 목사님들은 이 구절을 가지고서 이혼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가지고서 바울은 이혼에 대해서 반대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 있는 믿지 아니하는 자가 누군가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믿지 아니하는 자가 믿지 않는 불신자를 가리키는지, 불신자 배우자를 가리키는지, 아니면은 전혀 믿음이 없는 불신자 가정을 가리키는지에 따라서 해석이 전혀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전통적으로는 이 구절을 믿음의 가정으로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믿지 아니하는 자가 바로 어, 불신자 배우자를 뜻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정 개혁, 개혁 개정 성경도 그러한 눈으로 이렇게 번역을 하였고요. 또 표준 새번역도 그렇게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최근에 읽어봤던 여성 신학자가 쓴 어, 논문을 보게 되면 이 구절은 그러지 않다. 여기서 말하는 믿지 아니하는 자는 누구인가? 바로 그들은 불신자 가정을 말하고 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본문에서 이혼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혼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맥락을 살펴보게 되면은 바울은 계속해서 갈라서든지 버리지 말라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에 걸쳐서 이 말씀을 거듭 강조하는 것을 볼 때 아마도 이 고린도서 칠 장에서 바울의 입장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서로 헤어지기를 갖다가 반대하는 입장을 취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것은 우리의 몫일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을 어, 갈라서지 말고 또 버리지 말라라고 또 이렇게 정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렇게 바울은 각각의 경우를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비춰볼 때 혹 믿지 않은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그래서 이 말씀을 불신자 가정으로 보게 된다고 한다면 믿지 않는 자가 갈리거나 갈리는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은 세상적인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향하여서 신앙의 기준을 제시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보게 되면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어, 너희는 주의 성도들이기 때문에 그의 그런 일에 연루될 필요가 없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고요. 하나님께서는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그래서 너희가 이 문제를 평화롭게 생각하고 받아들일 것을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고 우리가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어려운 문제를 고린도 교회 상황에서 이렇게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우리의 가정의 문제를 돌아볼 때, 또 부부의 문제를 돌아볼 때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의 상황에 비추어서 복음의 눈을 가지고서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또 고민하고 염려한다고 한다면 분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하신 길로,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또한 우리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가정이 흔들리는 어려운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들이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밤 우리들이 기도할 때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하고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과 우리 많은 청년들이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는 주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내일 있을 남과 남북 정상회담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수요 저녁 기도회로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을 통하여서 어려운 가정의 문제를 묵상하고 나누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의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